다양한 수영 기법까지 보여줍니다. 그런데 갑자기 수영을 멈추는 그녀.
많이 할라 했는데 조금만 해도 힘이 들어서 못하겠네 이제.
결과는 실망스럽기만 합니다.
혈압도 굉장히 높으시네요. 혈당도 높으시고요.
소고기는 빨리 먹어야 맛있어.
안 돼. 나 먹으면 안 된단 말이야.
먹어봐. 이렇게 야채하고 같이 포개서.
야, 나 먹으면 안 되는데.
하지만 본인도 모르게 젓가락을 든 현희 씨.
맛있게 먹어. 내가 구워주니까. 다이어트 내일부터 해.
먹지 않으려고 애를 써보지만 이미 고기는 그녀의 입으로 직행 중.
지금 먹어야 맛있어.
맛있어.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찾은 곳 수영장입니다.
분명히 몸이 안 좋은 분이라고 하셨는데 제작진이 수영장을 찾아갔어요.
무슨 이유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일부러 혼자 수영할 수 있는 곳을 찾은 것 같은데요.
하지만 걱정과 달리 예사롭지 않은 실력으로 수영하는 한현희 씨. 물속에서도 제법 여유로운 모습인데요. 다양한 수영 기법까지 보여줍니다.
이야, 근데 실력이 보통이 아니네요.
연세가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수영 실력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이렇게 수영하는 모습만 봐서는 특별히 몸에 문제가 있을 것 같지 않은데요.
어머님 수영 실력이 장난 아니세요?
아이고, 뭘 남들 다 하는 거야. 그냥 하는 거지. 어렸을 때는 물속에 하루 종일 살아가지고 그때는 내 별명이 물개였지.
과거 물개라는 별명이 있었을 만큼 수영 실력이 좋았다는 그녀. 건강해 보이는 그녀에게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요? 그런데 갑자기 수영을 멈추는 그녀.
근데 왜 갑자기 멈추실까요?
몸이 어디 안 좋으신 데가 있으신 것 같은데요.
어머님 수영 벌써 끝나신 거예요?
많이 할라 했는데 조금만 해도 힘이 들어서 못하겠네 이제.
제가 보니까 속도는 굉장히 빠르시던데요?
아무래도 내가 고등학교 때 수영선수여서 그런 거는 좀 빨랐을 거야. 근데 지금은 조금 늦지 아무래도.
수영 선수였다고요?
옛날에 학교 다닐 때 동문들이랑 같이 조련 선수를 뛰었는데 지금은 이제 나이 먹어서 다른 것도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이야, 조련 선수가 선배였다. 와우.
아, 고등학교 때까지 선수 생활을 하셨구나.
96년도 41살에 암에 한번 걸렸어. 검사하니까 이제 3기 말이라더라고. 딱 그 받고 그러고 나서는 아, 나와 이제 끝났구나, 이제 죽었구나.
완전 세상 끝난 줄 알았지. 그러고 밤새 막 돌아다니고 혼자 울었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유방암 3기.
아, 그런 이유가 있으셨군요.
수영선수 생활까지 했는데 지금은 5분 이상을 할 수 없을 정도라고 하니까 좀 안타깝습니다.
네.
나는 또 일을 했거든. 그리고 항암제 맞고 바로 그 다음날 출근을 해서 앉아있으면 눈을 뜰 수가 없는 거야. 뭐 너무 눈이 감기니까 항암제 맞고. 그리고 12번을 맞고 나니까 진짜 아, 세상 진짜 막 죽고 싶을 때 있었지. 죽고 싶어갖고 막 진짜 죽고 싶다 그러면서 애들은 어렸으니까 그때 살이 찌는 거 추웠다 더웠다 하고 막 그랬죠, 많이. 그리고 막 너무 힘드니까 항암제를 맞고 그러니까 입안에 막 수포도 생기고 너무 힘들어갖고 진짜 한마디로 죽고 싶었지, 그때는.
아, 일을 참 많이 하셨군요. 열심히 살아온 분인데요.
부모님들이 대부분 그러신 것 같아요.
결국 일찍 집에 돌아왔습니다.
집에서는 어떻게 생활을 하고 계실까요?
운동 후 집에 들어오면 꼭 확인하는 것. 바로 혈당과 혈압인데요. 오늘은 좀 나아졌을까 기대해 보는데 결과는 실망스럽기만 합니다.
혈압도 굉장히 높으시네요. 혈당도 높으시고요.
많이 나왔다. 혈압이 생각외로 많이 나왔네. 아, 내가 노력은 하는데 참 안 되네요, 그게 마음대로. 그래서 한 번씩 내가 혈압약 안 먹어보고 해보려고 했는데 뒷골도 땡기고 그래서 할 수 없이 지금 혈압약을 먹고 있어요. 그래서 힘들지만 먹어야지 뭐 어떡하겠어요.
결국 약 없이는 하루도 버틸 수 없는 나날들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 오늘도 약을 꺼냅니다.
어머니, 병원은 다니고 계세요?
그럼요. 지금 정기적으로 병원 가서 약 타고 그러는데 의사 선생님이 갈 때마다 살 좀 빼야 된다고 그러는데 그게 참 쉽지는 않네요.
진짜 이 뱃살이 안 빠져.
딱 봐도 과체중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전반적으로 부어 계신 부종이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뱃살 빼기가 제일 힘들어. 아유, 또 배만 쨌더니 배가 고프네. 아유, 배고파. 아, 배가 왜 이렇게 고파 또. 아유, 힘들어. 아유, 죽겠다.
배가 고파 힘들다면서도 다이어트를 위해 식사를 거르는 그녀.
아유, 배고파.
혈당을 내리겠다고 탄수화물을 무조건 줄인다거나 식사를 거르는 일이 많은데 결코 맞는 방법은 아닙니다.
어머니 많이 배고프세요?
아이고, 오늘 아침도 굶었는데 공복수영 갔다 와서 칼로리가 너무 많이 소모되니까 배고파서 지금 말할 힘도 하나도 없어요.
어머니 그러다 저혈당 오시는 거 아니에요?
그럴 때는 그냥 사탕이나 초콜릿 그런 거나 하나 먹고 끼니 때마다 밥을 먹으면 안 되니까 그냥 그렇게 때울 때가 많아요.
유방암 항암 치료 후 체중이 증가했다는 그녀. 당뇨와 고혈압은 물론 만성염증도 생겼습니다.
살이 찌면 진짜 힘들어. 그리고 살을 빼려고 그냥 50대에서는 막 3개월에 16kg도 빼고 14kg도 빼보고 11kg도 빼보고 계속 뺐는데 요요 현상이 계속 오더라고요. 그래서 10kg를 또 감량했는데 지금은 다시 조금 쪄가지고 지금 71kg까지 됐어요, 지금.
비만이 된 후 여러 번 시도했던 다이어트. 하지만 요요 현상이 반복되며 그녀의 건강은 더욱 악화됐는데요. 이제는 기본적인 집안일도 힘겨운 상황. 비만이 불러온 만성염증은 전신으로 퍼져 관절염까지 생기고 말았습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몸 여기저기서 느껴지는 통증들.
어머니 많이 힘드신가 봐요.
아유, 이제는 힘들어요. 옛날에는 이제 일도 이거는 일도 아니었는데 제가 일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 안 해본 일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힘들어요, 일하는 게.
평생 앞만 보며 열심히 살아온 탓에 본인의 몸을 돌아볼 겨를이 없었던 겁니다. 그 순간 울리는 전화벨.
아유, 전화 왔네.
아픈 다리 때문에 엉덩이로 움직여 겨우 전화를 받는데요.
네? 여보세요?
외출이 뜸해진 현희 씨의 안부가 궁금한 친구의 전화입니다.
오랜만이다.
그렇게 아침과 점심을 거른 채 외출에 나서는 현희 씨.
어머니 어디 가세요?
아, 내가 맨날 수영장 집, 수영장 집 너무 지루하고 그래서 친구가 마침 뭐라도 힘들어도 지금 친구한테 가는 길이에요.
오랜만에 친구를 만날 생각에 마음만큼은 들뜬 현희 씨. 하지만 몸이 마음처럼 따라주지 않으니 금세 지치는데요. 관절에도 염증이 가득해 수시로 찾아오는 통증.
아유, 아이고 무릎. 아이고 허리야.
가까운 거리를 걷는 것조차 힘겹습니다.
그리고 계단을 올라야 할 때는 집을 나선 것이 후회될 정도.
어머니 많이 힘드세요?
무릎이 아파가지고 지금 병원에 갔더니 퇴행성 이기래갖고 염증이 꽉 찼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같은 계절이 바뀔라니까 입 주변도 그렇고 말할 수 없는데 그런 데까지 지금 포진이 올라갔고 너무 힘들어요 지금.
현재 그녀가 갖고 있는 질병만 해도 여러 개. 대부분 염증으로 발생되는 것들입니다.
구내염, 방광염, 뒤에 다 염자가 붙잖아요.
네.
이게 다 염증과 관련이 있는 거잖아요?
면역력이 저하되면 몸에 염증이 증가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염증이 증가할수록 여러 질병에 걸릴 위험도 높아지게 됩니다.
힘들게 친구가 운영하는 고깃집에 도착한 현희 씨.
나왔다!
어서 와.
안녕!
<laughs> 반가워.
반갑다!
그래도 오랜만에 친구를 보니 기운이 나는 모양입니다.
일하느라 고생이 많다.
아이, 여기 앉아.
여기 앉아줘. 힘들지?
커피 한 잔 주려고?
더운데 오느라 고생이 많다.
그래, 너도 고생 많다, 더운데.
배고프지? 밥 먹자.
안 돼, 나 지금 다이어트 한단 말이야. 밥 먹으면 안 되니까 그냥 커피 한 잔 줘.
커피는 나중에 먹고 밥도 먹고 고기도 좀 먹어야 살지.
안 되는데, 나 지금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아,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하고.
내일부터 하라고?
어.
오랜만에 만난 친구에게 맛있는 음식을 대접하고 싶은 마음. 어느덧 한상 가득 맛있는 음식들이 차려졌습니다.
아이고, 두 끼나 굶다가 <laughs> 눈앞에 고기가 있으니까 참을 수가 없죠.
소고기는 빨리 먹어야 맛있어.
안 돼, 나 먹으면 안 된단 말이야.
먹어봐. 이렇게 야채하고 같이 포개서.
야, 나 먹으면 안 되는데.
하지만 본인도 모르게 젓가락을 든 현희 씨.
안 되는데 어떡하냐, 이거 먹어야 돼?
맛있게 먹어. 내가 구워주니까. 다이어트 내일부터 해.
이걸 꼭 먹어야 될까?
먹지 않으려고 애를 써보지만 이미 고기는 그녀의 입으로 직행 중.
지금 먹어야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응.
두 끼나 굶은 상태니 무한정 들어가는 고기, 쉽게 멈출 수가 없습니다.
저렇게 폭식하는 게 건강에 더 안 좋은 거 아닐까요?
그죠. 뭐든 꾸준히 규칙적인 게 좋지 한꺼번에 그렇게 많이 먹는 건 몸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천천히 먹어. 너 수술해가지고 쓸개도 없잖아. 그러니까 소화 잘 안 되니까 천천히 먹어.
알았어. 천천히 먹을게, 그럼.
어, 그래.
고마워, 생각해줘서.
그래.
어머니 쓸개가 없다니요. 무슨 소리예요?
아, 옛날에 담낭 수술했는데 친구가 걱정되니까 나한테 그런 말 하는 것 같아요.
친구가 너무 급하게 먹어서 소화가 잘 안 된다고도 하는데 천천히 먹으라고 해도 계속 저렇게 빨리 먹어요. 걱정돼요.
먹어줄게, 잘 먹어.
담낭을 제거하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까?
나도 쪄서 10kg 쪄갖고 지금 빠지지도 않아.
담낭은 지방 소화를 돕고 체내 독소와 노폐물을 배출하는 역할을 하는데 담낭을 제거했기 때문에 이러한 기능이 원활하지 못하다는 얘기가 되겠죠.
친구는 여러 번 큰 수술한 현희 씨가 걱정입니다.
이제 나이도 먹고 그러는데 최대한 이제 살은 안 찌고 옛날에 허리 27이었는데 그 모습으로는 못 가더라도 좀 더 열심히 해갖고 건강한 모습으로 그냥 하루 날마다 행복하게 잘 지내고 싶어요.